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 한 개의 무게가 정규 분포 이 값을 따르고 이 제품 4개를 한 상자에 넣어서 판매하려고 한다. 임의로 이 제품 한 상자를 구입하였을 때 구입한 상자의 무게가 52g 이상 76g 이하가 될 확률을 오른쪽 표준정규분포를 이용하여 구한 것은, 자, 4개로 한 상자를 만듭니다. 그러면 상자의 무게가 52, 6, 76, 그런데 상자의 이제 무게를 구할 때 우리가 이 평균을 한번 볼게요. 이 X바 평균을 어떻게 구하냐면 이 4개의 합이, 자, 이거니까 이걸로 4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서 이 4개를요, 이렇게 볼까요? x1, x2, x3, x4라고 할게요. 자, 예를 들어 이걸 더한 게 52g 이상 76g 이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제가 4로 이렇게 나눠볼게요. 4로. 4로 나눠보면은 이 가운데 것의 의미가 표본의 평균이 됩니다. X 바가 됩니다. X 바가 결국 4로 나누면 13보다 크거나 같고 4로 나누면 4, 1은 4, 4, 9, 30, 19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X바의 분포를 구해보면 X바도 정규 분포를 따르고요. 평균은 모평균과 같습니다. 15. 자, 표준 편차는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루트 n, 자, 4개죠. 4개니까 루트 4분의, 즉 2분의 표준 편차, 모 표준 편차가 여기 4입니다. 4. 2분의 4에서 2. 그래서 x바는 평균이 15, 표준 편차가 2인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이때 13부터 19. 자, 요 사이에 있을 확률. 자, 13은요, 이거 빼주면은 2고 2를 2로 나누면 1, 표준화 시키면은 여기가 왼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이거 빼주면은 4, 4를 2로 나누면 2, 오른쪽으로 두 칸. 그래서 한 칸 해당되는 값이 이거, 두 칸 해당되는 이거. 요 값과 요 값을 더하면은 전체가 나옵니다. 자, 그걸 두 개를 더해보면은, 자, 0, 여기 더하면은 5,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여기 1 되면서 하나 올라가고 8, 0.8185. 이렇게 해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